경매학원 <laughs> 같은 데 가보면은 이런 거 경매 받아라 라고 하면서, 아니 그렇게 돈 되는 정보 왜 본인이 안 하고 남들한테 알려주냐? 그럼 뭐라 그래요? 그런 사람들? 회원님들께서 돈을 벌게 하기 위해서 이런 얘기 잘 안 해요. 그거 받아가지고 얼마나 받는다고. 그럼 사람들이 안 속잖아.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아니 나는 아파트 같은 건 이제 안 하고 토지를 한다. 그러니까 아파트 같은 건 내 관심 바뀌기 때문에 좋은 매물 막 소개시켜 주는 거라. 그런 식으로 신뢰를 사도록 만들고 내 강의 듣도록 만들어서 집값 띄우는 그런 형식으로 많이 하죠. 물론 땅 투기가 엄청 많이 남긴 합니다. 왜냐면은 감정가 자체도 낮게 잡을 때도 많고, 경매할 때 땅으로 대박치는 사람들도 많고, 지금 뭐 LH 사태 보면은 엄청나게 많이 벌었다고 그러죠. 땅이 엄청나게 남는 그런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이번에 LH 사태로 인해서 땅 투기 많이 막혔다. 어느 정도로 했냐? 외지인들 몰려와가지고 그린벨트고 뭐고 막 산다. 고촌에. 이렇게까지 이야기가 나왔으면은 고촌의 신규 택지지구나 이사대책에서 고촌 쪽으로 뭔가 지정되면은 많은 질타를 들을 수밖에 없죠. 아예 그 전에 외지인들 중에서 투기성으로, 그것도 LH 사태처럼 미리 사전 정보를 입수해서 투기한 사람들 법 강화로 인해서 잡아내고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저기도 택지지구 형성하기에는 많은 여론의 반대에 부딪힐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고촌뿐만이 아니라 지금 뭐 3기 신도시나 택지지구 지정된 데에 투기꾼들이 땅을 많이 샀다고 하죠. 특히 이런 데가 보통 어디예요? 농지. 농지는 농사 짓는 분들이 사도록 만들어야 되고 그에 대한 보조 제도도 있죠. 그런데 그런 거 오히려 악용해서 사는 사람들도 많더라. 결국 아파트보다 이게 더 되는 건 땅이니까. 토지보상금 노려서 들어가는 거죠. 꾼들의 먹잇감 된 토지보상금. 그래서 이만큼. 특히 광명시흥, 교산, 창릉, 왕숙 이런 데가 토지보상금이 세다. 왕숙 같은 경우는 땅덩어리가 어마어마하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광명시흥 같은 경우는 이미 땅값 비쌌죠. 그 다음에 교산, 3기 신도시 중에 가장 기대를 많이 받고 있는 교산, 이런 데 많이 들어갔다. 강제 수용체계에서는 토지보상비가 눈먼 돈이 된다. 왜냐면 투기꾼 땅도 가리지 않고 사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알박기 수법이 등장한 것은 이런 배경 때문이다 라고 하니까 뭐 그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죠. 최근 뭐 10년 내에 산 땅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강제 수용 가능하도록, 강제 수용 체계인데 강제 수용할 때 알박기 이런 거 안 되고 법적으로 이렇게 제도 만들어라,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이미 지주택 같은 데서 그렇게 하고 있죠. 지주택에서 80% 이상 되었을 때, 매입하였을 때 10년 내 땅 강제 수용 요구할 수 있고, 95% 이상 되면은 10년 뿐만이 아니라 나머지 그 5%에 대해서는 강제적으로 수용을 요구할 수 있다. 이런 것처럼 필요하지 않겠냐, 이런 얘기죠.
몰수, 환수 이런 것이 핵심이죠. 요게 제대로 되고 있냐? 공공불신 뭐 이런 이야기 계속 하고 있는데 진행되고 있어요. 보도를 잘 안 할 뿐이지. 자, 그러면서 하남, 수정구, 수성구 이런 데가 많이 올랐다. 과천, 나머지는 뭐 서울이고 광명. 자, 뭔가 있지 않아요? 뭐 수성구는 대구의 강남이다 그렇게 치더라도 하남, 성남, 과천, 광명 이런 데들 보면은 하다못해 3기 신도시다. 3기 신도시 때 대규모 택지지구를 이야기한 곳, 이런 곳들이 많았다는 거죠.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 투기꾼들이 저런데 많이 미리 들어가서 알박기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땅값은 계속 오릅니다. 땅값이 계속 오르니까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다. 물론 땅값보다 지금 집값이 비정상적인 상승률을 보이고 있긴 하죠. 그리고 땅값이 오르는 이유는 그들 말대로 화폐가치 하락에 의해서 땅값이 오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계속 오르는데 특정 지역에서 급격히 오르는 지역들 있죠. 예를 들어 세종, 신규 택지나 뭔가를 조성하는 곳에 땅값이 많이 오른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투기를 확실히 막아야 분양가도 저렴하게 갈 수 있지 않겠어요? 왜? 땅 사면 무조건 오른다. 아무데나 막 사서 막 오르진 않아요. 땅 한번 잘못 사면은 망하는 거죠. 이런 강남 부자들 다 땅으로 부자 됐고 토지에서 대박이 터진다. 물론 터지면 대박입니다. 근데 문제는 요걸 이용하는 기획부동산이 있으니까. 맨날 얘기하는 게 70년대에 강남 땅 사나 써봐라. 지금 얼마나 부자가 됐겠냐. 근데 결국에는 어떻게 됐어요? 정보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웃돈 얹어주고 사가서 그들이 큰 수익 남기고, 막상 정보 없이 저런 말에 넘어가서 샀던 사람들은 잘하면 수익 남기는 거고 못하면은 돈 날리고 활용도 못하고, 그런 경우는 진짜 벼락거지라고 하는 거죠. 집 못 산 사람이 벼락거지가 아니라 저렇게 쓸데없는 땅 기획부동산에 넘어가서 쓸데없고 활용도 못하는 땅을 산 사람들이 벼락거지가 되는 거죠. 진짜로. 근데 지금 왜 위험해졌느냐? 일단은 수요가 감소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수도권 200만 호 계획 나왔죠. 이런 계획이 앞으로 다시 나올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일단 수요가 감소하고 있어요. 인구 감소 이미 들어갔고 서울 가구수도 감소하기 시작했죠. 저번 달부터. 일단 생산인구 감소가 계속 이어지면 이어질수록 이게 가구수가 늘어나는 게 굉장히 일시적인 현상이고, 특히 2020년에 다주택에 대해서 규제를 확실하게 들어가니까 명의 분산하기 위해서 가구수가 급증했지만 그게 이제 할 만큼 했다. 이런 상황이죠. 땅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길게 봐야 되는데 얼마나 갈 수 있을까, 이런 거 봐야 되죠. 그 다음에 환금성이 낮아요. 예전에 저 아시는 분 중에서 의정부 상가를 사신 분이 있어요. 스크린 골프장 들어온다고 노후 대비로 세 분이서 뭉쳐가지고 샀는데 요게 무산됐어요. 상가에서 계속 이자, 관리비 월 몇백씩 깨지고 있더라. 그러니까 얘기가 들어왔어요. 스업딜하자. 경상도 쪽에 땅이 있다. 상가 정도 가격이다. 그거랑 바꾸면은 적어도 나가고 있는 이자 관리비를 없앨 수 있지 않겠냐. 이 사람은 뭐 여기 들어와서 본인이 직접 장사를 한다든가 하면은 문제 없어지고 윈윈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권유가 들어왔는데 거절했어요. 왜 거절했어요?
요거는 그래도 누군가가 사줄 가능성이 있는데 이 땅은 가서 보니까 저기 안쪽에 있어서 누가 사줄 것 같지도 않다. 그런 이야기하면서 거절했어요. 그 정도로 환금성이 낮다는 거죠. 땅에 따라 물론 다르겠죠. 뭐 내곡동 땅 이런 데는 괜찮겠지만 환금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땅이 많죠. 그 다음에 제한된 정보 접근성. 여기 뭐 들어온대요. 어떻게 알아요? 뭐 근처에 LH 직원 정도는 알고 계셔야, 혹은 뭐 국토부 직원이라든가 뭐 이 정도는 알고 있고 이 사람이 나랑 매우 돈독한 사이라서 나에게 정보를 알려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은 대부분 정보는 제한되어 있죠. 그러니까 당하는 게 뭐에 당해요? 기획부동산에. 거기다 이번에 투기형 토지에 대해서 세금을 중과한답니다. 요거까지 겹치게 되면은 손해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보면 어때요? 부재지주라고 하죠. 농사 짓겠다고 땅 농지 사놓고서 가보면 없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리가 그동안 안 됐다. 그러니까 관리하겠다는 거죠. 원래 그 전에 부동산 거래 분석원에서 뭘 하겠다? 아파트 투기 이런 거 관리 들어가겠다. 근데 여기에 이제 뭐가 추가될 것이다? 땅 투기. 땅 투기도 이제 잡힌다는 거죠. 암암리에 비리가 워낙 많았으니까 농지에다 컨테이너 박스 지어가지고 농막이라고 하죠. 허가도 안 받은 농막도 많고 허위 경작까지 들어가고 그런 상황이니까 요걸로 탈세하고 했었죠. 요런 거 다 잡아내겠다. 농지법이 허술하니까 LH 투기가 나왔다. 경기 여주 한마을에 91%래요. 다 투기 들어간 거죠. 부재지주의 비율이 91.1%. 물론 뭐 주말 농장이나 뭐 이런 거일 수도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91%는 심각하죠. 그리고 작용하는 경우에 36.2%다. 60% 이상이 투기성 거래다. 그러니까 LH에서도 그런 거 안 잡아내니까 투기 들어갔다가 이번엔 싹 다 걸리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2010년 이후 전 사업지에서 토지보상 전수조사 하겠다. SH에서도. 그리고 국방부에서도 군인들이 땅 투기하는 거 조사하겠다. 거래 내역 조회하겠다. 특히 관공서 근무하는 공무원 쪽 이런 쪽은 더더욱 강하게 잡겠다는 거죠. LH가 투기를 했기 때문에 허술해진 게 아니라 허술해졌기 때문에 이걸 노려서 투기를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그 법안도 강화하고 있죠. 앞으로 농지 지금처럼 투기성 거래하기 힘들다. 자, 근데 항상 가격은 어떻게 올라요? 공급 부족이니 뭐니 공급은 어차피 한정되어 있고 중요한 건 뭐예요? 가격이 오르는 거는 공급은 어느 정도 고정되어 있거나 아니면 조금씩 늘어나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수요가 급격히 늘어나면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수요가 늘어나는 경우가 실수요가 급격히 늘어날 수 있느냐? 아니죠. 실수요는 급격히 늘어나지 않아요. 투기 수요가 급격히 늘어날 때. 땅도 똑같다. 여기 누가 사가지고 올려놓고 옆에 또 누가 사서 올려놓고 여기 사서 올려놓고 나라도 빨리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개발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따라 들어와서 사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거죠. 그 중에서 개발 요렇게 되는데 정보 있는 사람들은 여기 개발되는 데를 잘 샀을 테고 정보 없는 사람들은 요런 데 사가지고 아이 내가 이 땅 왜 샀을까 하고서 후회하고 있는 거고, 진짜 정보 없는 사람들은 사기 당해가지고 요런 데를 기획부동산으로 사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정보에 가장 접근성이 좋은 공무원들, SH, LH 이런 데부터 잡고 있는 거죠. 모든 공직자로 확대, 공무원들 이제 다 잡아냅니다. 공직자는 신규 취득 제한, 이해충돌 방지, 제도화 시키고 윤리경영 강화, 그 다음에 기대 수익 축소하겠다고 그랬죠. 즉 요거 양도세 올리기로 했죠. 그 다음에 취득심사 강화, 지금 농지법 너무 허술했다. 그 다음에 자금 조달 투명성 강화, 투기성으로 빚 끌어와가지고 해놓고서 쭉 올려놓고 팔고 보상받고 빠지는 거 이런 거 잡겠다는 거죠. 거래 분석 전담 조직 출범한대요. 요거 땅까지 잡겠다는 거죠. 투기신고, 그 다음에 포상금, 자진신고 받겠다. 그리고 뭐 택지지정 투기거래 사전조사 실시하고 기획부동산 상습 투기자 지분 쪼개기 이런 것들 완전 색출하겠다. 처벌대책, 환수대책 다 나오고 있는 거죠. 강화됐어요. 이제 땅 투기 힘들어졌다. 자, 부재 지주들 지금 양도세 패닉에 빠졌대요. 사지도 팔지도 못한다 하면서 막 이거 가지고 안 좋은 거 되게 많이 했죠. 이래놓고서 어떻게 농지를 사겠냐 뭐 하는데 농지 사시는 분들은 문제 없어요. 부재지주 니들이 문제라고. 그러면은 투기성으로 샀던 사람들이 문제되는데 이걸 가지고 투기로 안 산 사람들까지 뭐 피해 본다 자꾸 이런 여론 만드는데 다 지들 빠져나가려고 살아남으려고 하는 거죠. 거기에 언론이 협조해주고 있는 거고. 양도세 얼마나 늘어나요? 5억 뛴 10억 땅 두 배로 뛴 데는 양도세가 2배 가까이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땅 매물이 안 나와서 아파트처럼 이런 식으로 조장할 수는 없죠. 원체 환금성이 낮아서 법 확인하신 분들은 농지법이나 이런 거 안 걸리게 진짜 할 사람들이 사겠죠. 거기다가 지금 검찰엔 가고 있습니다. 대출받아서 40억 땅 투기한 공무원 부부 송치됐고요. 그 다음에 수사팀 확대하고 있습니다. 검찰에서도 범죄로 간주하고 원칙상 전원 구속이다. 구속수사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무원들 요거 막히면은 막 양복 차려 입은 사람들 와가지고 이런 사람들이 쭉 늘어나면은 아 저기가 뜨는구나 하고 땅 투기꾼들 같이 들어가는 건데 요런 거 막힌다는 거죠. 굉장히 많이. 집값 변동률 이번 때 한번 뚝 떨어지고 슬슬 오르다가 뚝 떨어지고 슬슬 오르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보통 전국적으로는 이 정도 되고 있는데 신도시 뭐 이런 데들이 많이 올랐으니까 보면은 그런 데에 땅 투기가 많이 들어간다. 즉 아까 이야기했듯이 신도시 혹은 택지지구 이런 데는 확실히 조사 들어가야 되고, 그런 데서 막 급격하게 와가지고 막 여기 산 사람들 그런 사람들 다 정보 알아내서 땅으로 차익 보려는 거니까 그런 거 잘 잡아내야 되겠죠. 결론, 아파트 투기 이전에 진짜 투기의 온상은 땅이다, 땅. 특히 뭐 강남이나 이런 데 예전에 땅 투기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었죠. 그러니까 땅 투기부터 막아내는 게 필요한데 사실상 명분이 없었는데 이번에 명분이 생겼죠. LH 투기로. 여론도 그렇게 됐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규제 굉장히 강하게 들어갔죠. 앞으로 땅 투기하기 점점 더 힘들어질 것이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